봉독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만나는 자는 반드시 그와 함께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지난주에는 6단원, 7단원을 빼고요. 오늘 8단원, 예수가 나의 자신을 죽이기 위해 그 사는 삶, 오늘의 8단원입니다. 8단원 첫 번째 하고 다음 주에 두 번째를 하겠습니다. 오늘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이해할지 어쩔지 몰라서 고민하다가 어쩔 수 없이 이번 주와 다음 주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엄청난 분량이 있기 때문에 짧게 짧게 성경 구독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길 바랍니다. 믿음이 없이는 교회를 그냥 다닙니다. 겉으로는 그냥 교회를 다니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 노력하는 자, 결국은 상이 준다라는 의미입니다. 상이라는 게 뭘까요? 선물을 받는다. 믿음을 붙잡으면 하나님께 받을 선물, 그 복을 받는 걸까요? 생각해 보세요. 무신론자와 예수님을 믿는 자, 예수님을 믿고 알고 기쁨을 알고 깨닫는 자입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자, 이 두 사람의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생각이 다르다. 믿음의 차이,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없는 차이는 뭘까요? 밝은 마음, 얼굴이 환해진다. 마음이 기쁘다. 하나님을 사모한다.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낸다. 위로한다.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있든 없든 그 차이가 있다.
하나님의 주신 그 약속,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하나님께 받은 그 약속이 뭘까요? 전도, 기도, 삶에서 받는 약속, 결국은 뭘까요? 구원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 그 차이점 없이 똑같다면 어떨까요? 겉으로 그 마음이 없고 주님을 만난 적이 없습니다. 상 받을 걸 기대하며 열심히 충성하고 봉사하고 예물 드리고 수고한다면 하나님이 복을, 그 상을 주는 게 아니라, 상이라는 거는 그 전에 이미 말했는데 기쁘고 밝아지고 행동의 그 모든 것이 이미 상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기뻐해. 아, 부족해. 근데 하나님 주세요 하면 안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미 기쁨으로 알아서 끝났어요. 예수님이 그 구원함으로 승리했어. 알아요. 근데 하나님, 저 수고했잖아요. 저 뛰어나잖아요. 왜 선물 주지 않아요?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기뻐해요. 근데도 주세요. 기쁜데도 주세요 하면 뭔지, 기쁨을 뭔지를 알 수 있을까요? 이미 상을 주셨습니다. 믿으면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 내가 받을 게 뭘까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지금도 충분히 이미 이기며 살고 있습니다. 오늘 일과 당신은 믿음으로 사는가? 잘 믿고 있나 아닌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신앙을 사모하는지. 신앙심 뭐죠? 신앙이란 뭘까요? 하나님 말씀 훈련하고 교회 열심히 다니고 헌금도 잘 드리고, 물론 그것도 맞죠. 봉사도 잘하고 신앙인이라고 부르죠. 본을 보여주는 거죠. 보통을 그렇게 보고 인정을 하죠. 예수 그리스도는 곧 신앙인이라고.
생각해 보기는 교회는 다녀요. 열심히 다녀요. 봉사도 해요. 그렇죠? 근데 그 마음의 빈 마음이라면 그 신앙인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인정할까요? 안 할까요? 교회, 예를 들면 교회를 막 다녀요. 10년, 20년 막 다니고 문제가 많아요. 성도, 가끔 그런 성도들이 있죠. 문제가 많은데도 교회를 열심히 다녀. 최고야. 헌금도 잘해. 충성도 잘해. 봉사도 잘해. 근데 걸리는 게 있어. 근데 신앙인이라고 인정할까요? 기도해요. 그냥 엉터리로 기도하고 하는 거와 같잖아요. 알지 모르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은 똑같은 그 마음, 그 마음을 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의 그 믿음 생활이 있어야 하나님이 기쁨으로 하지, 그 믿음이 없으면 하나님 만날 수가 없죠. 하나님 만나기를 하는데 아니야. 내가 믿음이 없는 거죠. 그럼 내가 잘못된 신앙을 하는 거죠. 하나님은 손가락질한다. 이거는 엉터리고 내 자신이 먼저, 내 본인이 잘못한 거죠. 지금까지 나의 믿음 생활은 어땠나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겉으로만 충성하는 거, 열심히 하는 척, 오 그래 멋져 하는 그런 신앙인인지 결국은 속아서 믿음에 이용당할 때가 많죠. 교회에 와서 열심히 와요. 갑자기 교회 열심히 와요. 그러다가 목사님 무슨 일 좀 도와주세요. 통역 좀 도와주세요. 아우 귀찮아. 근데 도와주기까지 그때 그 다음 어떻게 해야 되죠? 도와주고 난 후에는 교회를 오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 많아요. 화가 나. 날 도와주지 않았다고. 그때 깨닫고 기도하고 한번 끝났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목사인 저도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마음이 아프죠. 그걸 보면. 깨달지 않고 도움만 바라고 도움이 없으면 오지 않고. 솔직히 농인들 부모님 재산을 그 자식들을 나눠주고 있잖아요. 성인도 농인도 마찬가지예요. 부모님께 물려받은 그 유산, 농인도 물려받은 그 재산으로 끝나면 그 분배해서 나눠 가졌어요. 형제 자매들은 어떠죠? 농인은 무지해서 이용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갑자기 원래 잘 주지 않아요. 근데 갑자기 소고기 막 맛있는 것들을 사주겠다고 막 데리러 가요. 불고기 먹어요. 노인들 와 좋아. 불고기 환상적이야. 좋아. 와 맛있어. 최고야.
많이 먹어. 그래. 끝나면 기뻐해요. 근데 인감을 탁 찍으래요. 농인은 그거 보고 뭐야? 나 몰라. 이렇게 믿고 인감을 탁 찍어줘요. 끝난 후에 그 다음 어떻게 돼요? 뒤도 돌아보지 않고 가지고 가버리죠. 농인들 어때요? 그런 농인들 많아요. 나쁜 놈이죠. 정인 형제 자매들이 잘 살고 부자롭게 사는데 농인들은 고통스럽게 사는 사람들이 많아요. 막 후리면서 끝나면 보지도 않죠. 형제 자매들 그 핏줄 어쩔 수는 없어요. 근데 농인들 고생하며 그렇게 살면서 자라오는데 그 마음을 아파하는 것도 없이 무시하면 어떡해요. 골치 아프죠. 그 마음 아십니까? 교회는 다녀요. 열심히. 그 믿음은 없어. 그러길 원해요? 사람들 본지 않아서 몰라요. 결국은 어떻게 돼요? 무시하게 되죠. 가짜로 서로 막 이용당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서로 막 이용하고 결국은 교회는 부패하게 되고 믿음이 없어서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찾고 간절히 붙잡고 믿음 생활을 하고 그렇게 살 수 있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지금 그 마음 안에 있는 거죠. 빈 마음은 안 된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사는 게 필요합니다. 부모님의 그 마음 무시해요. 부모님 진짜 충성하고 그 마음 어떨까요? 여러분 그 마음을 아십니까? 차이 없어요. 근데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결국 비방하며 내 무지함을 주고 결국 무시당하게 되죠. 그 마음을 하나님이 모를까요? 천지의 최고의 전지전능하신 분이 하나님이 모를까요? 착각하셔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 그 마음을, 진실된 그 마음을, 사랑을 드리기를 간절하게 하는 그 기도하는 자는 이미 기쁨을 이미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 기쁨 한 그대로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믿음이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면 아멘 하십시오. 믿었다면 아멘 하는 게 맞습니다. 만약에 두렵고 어렵고 걱정스럽고 그럴 때는 정말 예수님을 믿고 붙잡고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그 어려움과 두려움과 고난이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만약에 예수님을 믿었어요. 근데 환난이 와요. 그대로 있어요? 사라지지 않고 그대로 그대로 있다면, 물론 지금 사는 평생이 어렵고 두려움이 있는 건 맞아요. 두려울 때도 예수님을 붙잡지 않고 그 걱정 안에 예수님도 잊어버리고 걱정 안에 있다면 괜찮지. 그 문제는 어떨까요? 문제죠. 내가 믿음 생활을 하려 예수님을 믿었어. 내 자신에게 물어봐. 두려움이 사라졌는지 넉넉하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생각하는 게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성경에 사울 왕, 다윗, 큰 골리앗 어떻게 했죠? 다윗이 넉넉하게. 다른 왕은, 사울 왕은 두려워했지만 다윗은 어떻게 넉넉하게 담대하게 나아갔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넉넉하게 물리치겠다라고 하면서 물매자를 던졌더니 골리앗의 이마 정중앙에 맞았죠. 사울 왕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일까요? 아닐까요? 하나님을 알아요. 하나님을 믿고 알아요. 그런 지식으로 아는 거죠. 다윗은 하나님 믿어요. 똑같이 믿어요. 알고. 다른 거는 경외한다. 다윗은 넉넉한 거. 사울 왕은 두려워하는 거죠. 하나님을 믿고 믿고 똑같아요. 그렇지만 사울 왕은 두려워요. 그 투구 쓰고 칼 쓰고 완벽하게 되어 있는데. 근데 다윗은 그런 투구도 어떤 것도 다 쓰지 않고 돌만, 그 하나로만 넉넉하게 어떻게 했죠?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이 함께 있는지 없는지, 자기보다 엄청난 키가 큰 장사인데도 불구하고 어려운 시험 앞에 으쌰으쌰 할 수 있을까요? 두려워하고 걱정하게 있지만 다윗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그 이름으로 모든 걸 할 수 있다, 그 생각과 그 주변과 상관없이 물매돌을 던지니 결국 딱 맞아서 골리앗이 넘어졌죠. 의기양양했던 그 골리앗이 아니에요. 사울왕은 그 전에 알고 두려워했어요. 그 두려운 게 우리의 삶과 같지 않을까요? 우리가 평생에 걱정하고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 넉넉하게 그 두려움을 사라지기로 노력한 그 믿음 생활 하는 것 중에 어떤 마음이 있을까? 사울왕과 같은 마음인지 다윗과 같은 두려움 없이, 물론 어려움이 있지만 넉넉하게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지.
여러분 그 자신을 생각해보고 봐야 합니다. 그래, 예수님 믿어. 예수님 최고야. 정말 어려운 환경이 있을 때 두려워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헉, 어떻게 해내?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는지. 하나님이 함께하지만 두려워요. 진짜. 그렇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 할 수 있어. 붙잡고 승리해야 합니다. 사울과 다윗의 차이는 그 믿음, 입 바른 소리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만났나 안 만났나, 하나님이 함께 하나 안 하나 그 잊어버리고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게 바로 행동에서 나오게 되는 거죠. 신유의 그 모임이 있습니다. 아마 그 집회에서 막 설교를 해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십니까? 라고 물었을 때 대답할 수 있는지. 가능한가? 하고 손 들어보면 아무도 없고 가만히 있어. 예수님 한 분만으로 믿음 생활 사는데 충분해? 충분하지가 않다라는 대답입니다. 그 시간이 흐른 중에서도 결국에는 지옥 가고 예수님 믿었지만 결국은 어떻게 해요? 지옥 가게 되고 천국 가게 된다. 그 지식으로는 알 수 있어요. 맞아 맞아 그렇다라고. 그렇지만 예수님 한 분만, 그 어려움이 있어도 예수님을 만났어. 그 한 분만으로 충분해 라고 막 할 수 있는 그 생각, 노력하지 않아요. 충분하지 못하다. 앞뒤가 맞지 않는 거죠. 그럼 여러분도 예수님을 믿어라. 그래, 예수님 한 분만으로 나는 충분해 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는 생각이면, 만약에 예를 들면 어떨 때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와 함께 해주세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 <gasps> 어떻게 불안해하고 막 혈기 부리고 짜증내고 경건망랑 행동하고 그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함께 해주세요 노력하는데 그 이게 보여주는 삶이 어떤 삶이 나을까요? 막 노력하면 삶이 낫죠. 직접 실천하고 기는 어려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혼란스러울 때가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믿음이 있는 걸 알지만 그걸 붙잡고 힘이 있는지. 아, 몰라. 왜 이러지? 그냥 교회는 다녀요. 근데 엉터리로 다녀. 갑자기 <gasps> 혼란스러울 때 있잖아요. 믿음을 붙잡기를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실천하고 그런다면 그 두려움이 완벽하게 사라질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여러분도. 믿었지만 어려움을 이길 수가 없어 는 생각을 하면 엉터리 믿음이죠. 할 수 있습니다. 믿음을 붙잡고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며 불가능하지만 도와주는데도 절명이 있다고 하지만 오세요. 그 생각에 죽을 것 같지만 살아야 되잖아요. 하나님은 살아계셔요. 하나님 그 마음은 성령이 여러분을 위로해 주시고 성령이 충만해 준다는 그 믿음이 되는 거죠. 지지해 주는 거죠. 어려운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방법, 바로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삶 속에 믿음이 있다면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빈 마음은 죽은 것과 같은 거죠. 믿음이 없어. 믿음이 견고하게 다지는 게 필요합니다. 믿음은 알지만 예를 들면 꽃 있죠. 언제요? 꽃은 4월 따뜻한 봄 되면 꽃샘추위가 오죠. 그와 같이 긴팔인데 반팔 입다고 춥잖아요. 꽃이 시샘한다라는 꽃샘추위잖아요. 아, 내가 반팔 말고 긴팔 입었으면 좋았을 텐데 막 아우 하고 옷장에 다시 두는 거겠죠. 꽃샘추위가 있는 걸 알죠, 여러분도. 아, 그래요. 그 다음에는 꽃샘추위가 있으니까 추우니까 다시 꺼내가지고 할 건지, 아니면 추워도 옷 다 두꺼운 옷을 점점 얇은 옷으로 4월, 5월쯤 되면 그대로 갖다 둘 건지, 어우 추워, 다시 꺼내가지고 막 두꺼운 옷을 입을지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은? 추위가 여전하면 그 다시 꺼내가지고 입어야 되겠죠. 옷이 얇아지면 덥기 시작하면 어떻게 해요? 그쵸? 얇은 옷으로 입으면 되죠. 그런 지식을 알고 있는 거잖아요. 물론 꽃이 시샘한다, 시험한다, 그 잠깐이지만 앞으로는 여름 그리고 따뜻해지면 올 거야. 그러면 여러분이 알잖아요. 다시 꺼내기 귀찮아. 어리석은 거야. 난 그대로 딱 맞춰서 끝나면 따뜻할 거라고 믿어. 그러니까 다시 차곡차곡 다 쌓아두죠. 그러면서 반팔 입게 되는 거죠. 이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누구 알지 못하든 그 햇빛 안에 그 모든 누구든지 고통을 다 당한다라는 겁니다. 믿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을 주셨어. 그 고난 하나님이 저주해서 준 거야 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아니죠. 다 똑같은 겁니다. 단지 다른 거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한다. 앞으로 그 빛이 밝은 날에 와서 나는 승리할 수 있다라는 그 생각을 가지고 행동하는 거죠. 믿지 않는 사람은 걱정스러워요. 혼란스러워하죠. 어떻게 해요? 이게 차이인 거죠. 앞으로 내가 반드시 좋은 날이 올 거야 한 것처럼 믿음은 앞으로 밝은 좋은 게 올 거야 확신하게 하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는 거는 세상 종말까지 여러분이 항상 함께 하겠다고 약속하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죠. 영원히 없죠. 100년 길게 여러분이 오래 살까요? 짧습니다. 순례의 삶과 같죠. 예수님이 결국은 여러분과 함께한다는 그 약속은 그 어렵지만 물론 그 단계 단계 어려움이 있지만 예수님을 믿고 있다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괜찮아. 난 충분해. 라고 살 수 있어. 못하지 않습니다. 나 무지해 어떡해? 나 어떡해? 핑계이죠. 나 무지해. 그거와 관계없이 믿음은 다 똑같은 겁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은 있고 없고 뭐냐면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물론 저도 목사지만 목사이기 때문에 어려운 거 혼란이 없어. 하지만 여러분과 똑같습니다. 어려운 시험과 고난이 있고 힘들지만 그 믿음이 흔들릴 수는 있어요. 절망할 수도 있고. 어떻게 하냐면 예수님을 붙잡고 예수님을 함께하면 할 수 있어. 그 걱정이 있어요. 근데 위로받으면 힘이 나죠. 그 말씀을 통해서 힘을 받고 먹는 것도 괜찮아서 위로를 받을 수도 있죠. 성도님도 괜찮아요. 그 말 한마디에 어떠죠? 힘이 되게 나고 큽니다. 상처도 나고요. 그 말 한마디에. 그렇게 시작에 말하지 마시고요. 나와 똑같은 입장을 생각하면 말을 할 때 조심해야 합니다. 차이가 없죠. 그렇게 말하지는 마시고요.
김형석 교수 그 105세? 지금 살아냈습니다. 신앙 기독교인입니다. 요약하면 사랑이 있고 고난이 있고 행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고난도 없다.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어렵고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께 받은 그 사랑이 있으면 뭐든지 괜찮아. 열심히 살면 된다는 것이죠. 어제 남전도 여전도인과 함께 이제 모여서 캠핑장을 갔다 왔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갔다 오셨죠? 성도들 준비 모두 다 먹을 거 사가지고 준비해서 더운데도 불구하고 물, 옷을 짜는데 물이 막 나고 얼굴에 땀이 막 송글송글 맺었어요. 힘들죠? 근데 수고가 클까요, 적을까요? 엄청나죠. 솔직히 일하는데 그 수고 하기 원할까요? 솔직히 하나님이 이런 거 하지 않는다면 그 모임에 봉사하는데 의미도 없지요. 근데 하나님을 믿는다. 내 책임, 총무, 그 총무라는 책임이 있죠. 행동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그러니 우리 성도들이 기쁨으로 와 먹고 행복하고 웃고 그 보면서 어떻게 해요? 힘이 나죠. 기쁨으로 봉사, 수고하는 거 보고 유익하다라고 합니다. 힘들어요. 그 더운 날. 그 힘들지만 유익이 있어요. 이것처럼 하나님 힘들지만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 믿는 게 힘들지만 유익이 있다라는 거죠. 막 키우는데 짜증나요. 아이들도. 그쵸. 낳지 말았을걸 이러면서 막 하지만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힘들지만 예뻐요. 그 아이를 키우는데 보면은. 그쵸. 고난이 있지만 사랑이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자식을 봤을 때 예쁘죠. 잘하는 거 보면 예뻐요. <gasps> 뽀뽀해주고 싶어요. 둘째는 사춘기니까 안 돼! 하지 마! 중2가 중1, 2 됐는데 아빠가 뽀뽀하는 거 싫어해요. 그러면서도 키우는 거죠. 왜 그러죠? 사랑하기 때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받은 걸 확실히 믿기 때문에, 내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데 넉넉하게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면 어떻게 해요? 삶이 실축되고 어떻게 돼요? 오지 않겠죠. 따분하겠죠. 설교에 재미없어. 무슨 말일까? 핑계하지 마시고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제 말이 틀렸습니까? 믿음이 있고 어려움이 있지만 알아요. 오히려 그 마음에 아파하면서 기도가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죠. 믿음을 가지고 생활할 때 내가 교회를 그냥 다니는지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해 하나님을 생각하고 영광을 드리기 위해서 하는 건지 둘 중에 어떤 마음을 가지는 건지 자신을 보아야 됩니다. 아, 그렇지. 하나님을 다시 믿고 회복해야겠다. 사는 성도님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믿음 생활을 가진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그 믿음을 받고 실천한 어떤 것도 모르지만 눈으로 만져보지도 못하지만 설명할 수가 해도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 행동의 그 역사들, 그 예전의 그 말씀대로 들어온 그 모든 전통들의 상황을 보며 잘 알지 못합니다. 살아계신 그 하나님을 믿고 그 말씀을 보고 믿고 받아들이며 자연스럽게 믿음으로 성령님의 내 안에서 거함으로 기쁨으로 행동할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저희 성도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